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클릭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진짜 가을야구의 향기가 짙어지고 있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드디어 파란 가을 위 주인공으로 떠올랐죠. NC 다이노스를 꺾고 SSG 랜더스마저 무너뜨리며 upset 시리즈를 완성한 삼성. 그 결과 플레이오프 진출. 이제 그들의 다음 상대는 바로 한화 이글스입니다. 오는 17일 대전에서 시작되는 오전 3선승제 플레이오프. 삼성은 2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꿈을 향해 다시 날아오르려 합니다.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팀, 삼성의 분위기는 뜨겁고 매섭습니다. 특히 준플레이오프 4차전에서 보여준 장면은 정말 드라마 같았죠. 8회 초 동점을 허용하자마자 8회 말 디아즈의 2점포, 이재현의 back-to-back 홈런. 그 한 방으로 SSG 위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렸습니다. 박진만 감독은 말했습니다. SSG가 불펜이 탄탄한 팀이라면 한화는 선발이 탄탄한 팀이다. 결국 상대 투수진을 무너뜨려야 이길 수 있다. 이 말 속엔 우린 더 높이 난다는 가을야구 캐치프레이즈 Fly Higher 위 의지가 느껴집니다. 하지만 이번 상대 쉽지 않죠. 한화의 핵심, 리그 최고 투수 코디 폰세가 버티고 있습니다. 삼성의 1차전 선발 선택은 그래서 더 큰 관심사입니다. 박 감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며 최원태, 가라비토 2명 사이에서 고심 중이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1차전이 곧 시리즈의 방향을 결정한다는 점이죠. 역대 오전 3선승제 플레이오프에서 1차전 승리팀이 한국 시리즈로 간 확률은 무려 74%. 삼성에게는 첫 판이 곧 전부입니다. 그렇다면 답은 명확합니다. 지금 한화를 상대로 가장 강하고 가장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투수, 바로 가라비토입니다. 올 시즌 한화전 성적, 무려 2경기 11이닝 무실점. 평균 자책점 0.00, 피홈런도 없습니다. 게다가 최고 구속은 150km를 넘나들며 다양한 변화구로 타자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. 한화 타선이 아직 완벽히 감을 잡지 못한 이 시점, 그를 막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. 등판 간격도 완벽합니다. 지난 준플레이오프 2차전에서 88구를 던진 뒤 딱 5일 쉬고 등판 가능. 이건 컨디션이 절정이라는 뜻이죠. 결국 삼성이 가라비토를 앞세운다면 첫 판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는 승부수를 던질 가능성이 큽니다. 언더독의 반란을 진짜로 완성하려면 기선제압은 필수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삼성의 1차전 선발, 가라비토가 맞다고 보시나요? 아니면 경험 많은 최원태가 나서는 게 맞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 남겨주세요. 검지손가락 아래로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가을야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야구공불.